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요리는 진짜 무조건 맛있을 수밖에 없는 요리예요. 간단하게 설명을 조금 더 드리자면 한국의 수육과 일본의 부타노가쿠니라는 일본식 삼겹살 조림, 그리고 중국의 동파육 레시피에서 각각의 장점들을 조합해서 만든 요리예요. 제가 예전에 지인들이 집에 놀러 왔었을 때 이 요리를 대접했었었는데 반응이 진짜 너무 좋더라고요. 들어가는 재료도 적고 만드는 방법도 간단한 요리라 정말 꼭 소개해드리고 싶었어요. 자, 들어가는 재료는 다음과 같습니다. 삼겹살, 생강, 양파, 대파, 마늘, 간장, 청주, 설탕, 가쓰오부시, 다시마입니다. 삼겹살은 이렇게 두툼한 것으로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 만능 간장 소스부터 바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냄비에 기름을 두르지 않고 양파와 대파를 태워줄게요. 집에 토치가 있으시다면 이렇게 같이 지져주세요. 살짝 탔다 싶을 때까지. 대파나 양파 같은 채소들은 태워줄수록 향이 더욱 좋아지거든요. 색이 잘 났다면 청주, 물, 간장, 설탕, 다시마를 넣고 한번 잘 섞어준 다음 끓어오를 때까지 온도를 조금 올려주세요. 자, 이제 끓기 시작했죠? 다시마를 끓는 물에서 두면 쓴맛과 진액이 빠져나와서 좋지 않거든요. 가쓰오부시도 끓이면 쓴맛이 나기 때문에 이때 넣어주시고 불에서 빼서 천천히 맛이 우러나도록 옆에 잠시 둘게요. 이 간장 소스는 다양한 일식에서 사용하실 수 있는 만능 맛간장이라 한번 만들어 두시면 두고두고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어요. 활용도가 정말 높습니다. 다음으로는 삼겹살을 냄비에 겉면을 노릇하게 시어링 하겠습니다. 마이야르 반응이 충분히 일어나도록 골고루 뒤집어가면서 색을 내주세요.
색이 이렇게 예쁘게 났다면 고기를 잠시 옆에 빼두고 마늘과 슬라이스한 양파를 넣어 살짝 볶아주겠습니다. 이 양파를 노르스름하게 볶아주면 단맛도 뽑아낼 수 있고 양파가 고기의 연육작용을 도와 더욱 부드럽게 먹을 수 있거든요. 양파도 색이 이렇게 잘 났다면 다시 고기를 넣고 생강, 만능 맛간장을 넣어서 뭉근한 불에 졸여주겠습니다. 너무 센 불에서 부글부글 끓여버리면 고기 내부 수분이 다 증발해 나가버려서 나중에 고기를 드실 때 뻑뻑해져요. 이렇게 작은 공기 방울들이 천천히 올라오도록 뭉근한 불에서 졸여주세요. 벌써부터 향이 진짜 장난이 아니네요. 이 요리에 대해 조금 더 자세한 설명을 드리자면 기본 베이스는 일식의 부타노 가쿠니와 같은데 동파육과 같이 겉면을 튀기듯이 시어링하고 야채들과 간장 소스를 넣고 장시간 졸여서 정말 먹음직스러운 비주얼에 녹아내리는 식감을 주고 자칫 느끼할 수 있는 이 기름진 맛을 마늘을 듬뿍 넣어서 잡아주면은
진짜 최고예요.
보쌈처럼 한 입에 먹기 딱 좋은 크기로 썰어낸 한중일 최고의 삼겹살 요리들을 섞어봤어요.
자, 이제 고기가 알맞게 잘 익었는데요. 겉면의 색이 진짜 예쁘죠? 한 입에 먹기 좋을 사이즈로 잘 썰어서 접시에 예쁘게 담고 곁들여 먹을 파채와 계란을 올려주면 완성입니다. 저처럼 이렇게 보쌈과 같이 플레이팅 해도 좋고 아니면 이렇게 부타동처럼 드셔도 너무 좋은 음식이에요. 밥 반찬, 안주, 손님 초대 요리 메뉴로 무엇을 해야 할지 고민이시라면 어디 내놔도 손색이 없는 이 삼겹살 요리를 꼭 해보세요. 한번 먹어볼까요?
진짜 쫄깃쫄깃하면서 이제 살이 야들야들한 게, 와, 간장 베이스 소스가 이제 적절히 잘 배어 있어서 진짜 너무 맛있어요.
풍미가 진짜 장난이 아닙니다.
이 소리로 이 쫄깃쫄깃함이 혹시 느껴지시나요? 진짜 최고예요, 최고. 여러분들도 꼭 한번 드셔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들 다음 시간에 만나요.